나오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사촌 동생과의 대결. 쓰리, 투, 원, go shoot! 저는 제노, 아니, 그냥 엑스칼리버, 블레이즈 라그나로크입니다.
지크 엑스칼리버.
와우, 지크 엑스칼리버 아니야?
제노 엑스칼리버 엑스.
오, 대박이야.
찍었어?
아니, 잠깐만, 아직 하고 있어. Ready, set. 아이, 세트는 아니지. 일본말. 레디, 아, 빨리.
레디.
Set! 쓰리, 투, 원, go shoot!
아야야.
승자는! 아까는,
스태미나가 이기지.
아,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쉬를 냅니다. 네, 이제 파워 사이드, 파워 사이드로 갑니다.
스태미나.
여기는 진할머니 집.
쓰리, 투, 원, go.
Go shoot! 와우! 슛 미스네. 네, 미스 처리를 해주도록 하죠. 일부러 일단 오버로 치고 싶은데 미스 처리를 해줘야 돼. 그래야지. 아씨, 잘못했어. 음, 됐던데.
투, 원.
One, go, shoot!
어.
와우. 명장면. 야! 블레이즈 라그나로크가 최종 승리. 야, 너무 사기잖아!
이번에는 어택으로 나가줄까?
오, 마지막 경기다. 일 점 내기다.
오케이.
아, 참고로 또 카메라를 다리에 걸쳤습니다. 간다. 덤벼라, 약한 녀석아. 내가 더 약한가?
아닌데? 나 버스트 잘 돼. 사이클 패턴이야.
야, 얘도 버스트 만만치 않게 잘 돼.
쓰리, 투, 원.
투, 원, go, shoot!
내 마, 내 말이 맞지?
승자는 나다. 예, 그럼, 그럼 이만.
내 말이 맞지?
빠빠.